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벌써 십일월 달도 후반기로 접어드는 그러한 날인데요. 참 시간이 빨리 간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며 벌써 주말이 왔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역대하 십칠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신실한 믿음 그리고 변함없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여호사밧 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어, 여호사밧은 아사 왕의 뒤를 이어 왕이 되는데요. 그는, 어, 구약에 나온 왕 중에 가장, 어, 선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 왕 중에 한 명으로 꼽히는, 어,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사밧의 통치하는 동안 그의 믿음을 통해 그 나라를 축복하시고 그 나라를 부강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사밧은 우상을 제거하고 레위인과 신하들을 유다의 여러 성읍과 예루살렘에 보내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쳤고요. 그리고 자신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순종했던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축복하셔서 이방 나라로부터 그런 높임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영광의 왕이 되도록 만들어 주셨죠. 어, 우리는 여호사밧을 통해서 정말 탁월한, 어, 영적인 리더십 그리고, 어, 신앙의 리더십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몇 가지로 좀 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 여호사밧은 아버지 아사처럼 처음에 나라를 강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자주국방을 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조상의 길, 곧 다윗의 길로 처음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는 믿음을 가졌다. 삼 절의 말씀 나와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사밧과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다. 그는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갔다. 그 말의 의미는 모든 믿음의 모델은 다윗입니다. 이스라엘 열왕들이 다윗의 길을 따라갔다. 그런 것은 믿음의 길을 따라갔다는 것이고요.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 그런 것은 그들이 불신앙의 길을 따라갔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다윗의 처음 길, 그런 말은 다윗의 최고의 전성기인 하나님을 만났던 그때를 여호사밧이 지금 믿음으로 같이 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떤 어려움 속에도 여호사밧은 우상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영적인 리더고 또 세상의 왕이기도 한 것이죠. 진실한 마음을 가졌고 진실한 믿음을 가졌는데 거기에서 진실한 행동까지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셔서 오 절에 보면 이러한 믿음을 가진 여호사밧이 하나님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백성들이 왕을 존경하여 스스로 그 앞에 복종하며 자진해서 예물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어떤 영광보다 아름다운 영광이죠. 백성들이 그를 스스로 존경한다. 또한 여호사밧은 아버지처럼 성공에 취해서 변하지 않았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잘 믿고 신실한 왕이며 백성들의 신망을 얻었냐면 나중에 그 악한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여호사밧과 연합해서 함께 전쟁을 하자고 말할 정도로 그는 신실한 왕으로 인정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의 신실한 믿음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신실하고 변함없는 축복을 받는 왕으로 그가 세움을 받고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왕의 가장 큰 복은 무엇이냐? 백성들이 존경하는 것입니다. 내가 뭐 힘으로 그들을 누르고 권위를 가지고 강하게 뭐 나가는 그런 왕이 그 힘 있고 능력 있는 왕이 아니라요. 선하고 인격적이고 부드러운데 모든 백성들이 그 앞에 나와 머리 숙이는 왕, 모든 사람이 그 앞에 자발적으로 복종하는 왕, 그리고 내가 저 왕에게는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백성들의 신뢰를 받는 왕, 이것이야말로 가장 영광스러운 왕의 모습이죠. 뭐 우리나라에도 이런 지도자가 좀 생겨나기를 소원하고요. 저 역시 목회하면서 영적인 이 교회 리더로서 이런 리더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또한 역시 정말 여호사밧처럼 가정에서 직장에서 이렇게 스스로가 아닌 타인에 의해 자발적인 존경을 받고 영광을 얻는 그런 삶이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믿음의 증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여호사밧이 끝까지 하나님을 향하여 나갔다라는 것, 변하지 않은 축복이 그와 함께 따르는 것을 놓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물론 우리가 다음번 배울 때 잠시 잠깐 생각을 잘못해서 아합 왕과 연합하지만 그건 역시도 여호사밧이 마음이 선했기 때문에 행한 것이지 실수는 실수지만 불신앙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가 자기를 위해서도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라가 평화롭기 위해서 그렇게 결정을 한 것이죠. 그 중심에 오직 여호사밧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있었고 백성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축복을 받은 여호사밧의 비결이었죠. 오늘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변함없고 신실하신 축복을 받은 여호사밧처럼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정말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이런 놀라운 축복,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로 다가오는 축복, 그리고 나에게와 엎드리는 축복, 존경하는 축복, 사랑하는 축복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사밧처럼 다윗의 처음 길을 따라간 왕, 나 역시도 믿음의 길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점점 좋아질수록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어주시고, 내가 남보다 높아질수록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는 그런 믿음, 내가 남보다 조금 더 뛰어난 것이 있을수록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되고 이웃을 위하여 사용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른 사람들이 먼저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 그것이 바로 영광이 되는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 우리 이 시간 한 번 더 이 말씀 묵상하며 오늘 금요일 이 모든 시간을 마치고 내일은 우리 또 예배당에서 새벽 기도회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 역시도 다윗의 처음 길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심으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 하나님의 신실하며 변함없는 축복을 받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마칩니다. 감사합니다.